네, 선생님, 오늘은요 티볼 변형 게임 중에서 다득점 티볼 게임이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은 정식 티볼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 티볼 수업을 좀 진행한 다음에 아이들을 좀 많이 달리게 하고 싶거나 수비끼리 공을 잘 전해주고 싶거나 그럴 때 한번 활용해보면 좋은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게임과 다른 게 이 친구는 여기서는 아웃은 없어요. 아웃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타격한 다음에 저는 1루 베이스를 밟으면 1점, 1루를 돌아 2루까지 가면 2점, 3루 3점, 홈 4점, 그 다음 루로 또 1루로 가면 4점, 이런 식으로 득점을 계속 할 수 있어요. 이 친구들이 제가 득점을 하지 못하게 이 친구들은 이제 저쪽 한번 잠깐 볼게요. 공을 한번 돌리세요, 선생님. 한 번씩 돌려주세요. 돌리고 또 패스 한 번씩 다 하세요. 일단은 해보세요. 또 패스, 패스. 안 받은 사람 없어야 돼요. 안 받은 사람. 그래서 홈까지 이제 옵니다. 홈까지 줘서 홈까지 오면 홈에 있는 친구가 얼음 외쳐도 되고 스톱 외쳐도 되고, 그러면 스톱 외칠 때까지 이 친구는 득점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예, 그것만 특징이 있는 피구입니다. 아니, 피구라네. 자, 티볼입니다. 자, 한번 선생님들이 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. 몇 분만 한번 선생님 해볼게요. 남자 선생님도 한번 해보세요. 여자 선생님도. 준비, 준비, 삑. 오케이. 예, 아직 그거는 받은 게 아니니까. 예, 하나 또 주고 2루까지 갔어요. 2점. 예, 홈까지 와야 됩니다. 3점. 자, 3점 하나. 아, 예. 문득점 같죠? 예, 3점. 그리고 선생님이 받은다고 해. 받아도 그만! 아니면 스톱 안 하면 예, 계속 가는 거예요.
계속 가는구나.
여기 있는 친구가 외쳐야 돼, 외쳐야 돼. 여기 있는 친구가 스톱! 아니면 얼음! 뭐 외치도록 하세요. 준비, 삑! 어우, 야, 여기 뭐. 예. 자, 못 맞고 나간 거는 아닙니다. 그렇죠. 줘야 돼요. 예. 그렇죠. 오케이. 예.
스톱해야지.
스톱했어요. 스톱했어요. 예. 자, 그러면 2점. 2점 벌었어요. 그러면 이쪽 팀은 지금 5점 벌은 거, 5점. 아까 앞에 사람 3점, 2점.
아니, 그냥 점수.
자, 한 명 더.
점수로 계속 더해지는 거예요.
한 명 더. 남자. 네. 지금 5점, 5점 벌었어요. 5점.
점수 그냥 아웃 없이.
네, 전원 타격제로 준비. 선생님 거기 계시지 마세요. 네. 혹시나 위험해서. 준비. 삑. 오케이. 주시고, 또 주고, 주고, 주고. 예, 놓쳤으니까, 예, 주고, 주고, 홈. 던지고, 예. 스탑. 아, 예. 자, 아웃이 아니고, 저기까지 점수 얻은 걸로 3점. 3점. 자, 마지막 타자. 예, 아웃이 없어요. 제가 잘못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3점 버린 거야, 3점.
점수 벌기.
네. 준비, 준비. 자, 우리 팀 홈런 타자입니다. 준비, 삑. 오케이. 자, 어휴, 생각보다 잘 잡았어요. 예. 그렇죠. 오케이. 주고, 자, 예. 스탑. 아싸. 예, 3점. 예, 선생님 됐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다득점. 예, 다득점 티볼 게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